손빈아, 김용빈, 천록담의 고현철 헌정 무대에 김용임 눈물, 이변 속출 충격, 미스터트롯 쓰리. TV조선 미스터트롯 쓰리 최종 결승전에서 손빈아, 천록담, 김용빈이 진선미를 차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가운데 이십 일 방송된 준결승 일 차전 중간 순위에서는 손빈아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날 본격적인 대결에 앞서 김용빈, 천록담, 손빈아는 고현철 헌정 무대로 봉선화 연정을 불렀고, 이에 김용임은 현철 선배 보고 싶다며 눈시울을 붉혔고, 장윤정은 저 셋은 물이 올랐다라고 말했으며, 소이현은 미리 보는 결승전 같았다고 극찬했습니다. 이날 최재명은 백사십 점, 박지후 십 점이라는 충격적인 점수차를 보이는 등 이변이 속출했습니다. 이날 구 회 전국 시청률은 십사 점 오 퍼센트로 지난주 십사 점 구 퍼센트에 비하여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떨어졌고, 이는 현역가왕 이 십이 회 시청률 십이 점 육 퍼센트보다 일 점 구 퍼센트 포인트 높은 수치입니다. 시청률만을 놓고 보면 TV조선 미스터트롯 쓰리가 엠비엔의 현역가왕 투를 앞섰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이날 꽃돌이 비주얼인 손빈아, 천록담, 김용빈이 매력적인 보이스와 완급 조절로 고 현철 헌정 무대로 봉선화 연정을 부르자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은 고인이 된 현철을 떠올리며 울컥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꼭 일 년 전에는 방실이, 지난해 사월에 현미, 지난해 칠월에 현철, 그리고 며칠 전 송대관까지 유명 가수들이 고인이 된 가운데 이번 현철의 헌정 무대는 시청자들을 눈물짓게 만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손빈아가 준결승 일 차전 중간 순위 일 위에 오르며 미스터트롯 쓰리 진 자리에 한 발 다가섰는데요. 원래 이름이 손용빈이었다는 손빈아는 김용빈과 이름이 겹쳤기 때문에 개명을 했다고 합니다. 손빈아는 등산으로 단련된 탓인지 목소리 통 자체가 단단했고 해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쓰리 최종 진을 차지할 가능성이 가장 높고 거기에 천록담과 김용빈이 더해져 톱쓰리로 뽑힐 가능성이 점쳐집니다. 이월 이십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 쓰리에서는 준결승 일 차전 레전드 미션이 진행됐는데요. 일 라운드 한 곡 대결에서 구 세 막내 유지우는 홍성호를 대결 상대로 지목했습니다. 두 사람은 오케이 광자매 오에스티였던 진성의 오키도키야로 듀엣 무대를 꾸몄는데 아무래도 홍성호가 좀 더 안정적인 무대를 꾸민 것 같습니다.
장민호는 미스터트롯 쓰리 시즌 원 때 자신과 정동원의 듀엣 무대와 흡사하다고 했습니다. 유지훈은 패했지만 다음 주 개별 무대에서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대일 데스매치 때 천록담을 지목했다가 패한 임찬은 이번에는 데스매치 미 춘길을 지목했는데요. 마스터들은 왜 이렇게 어려운 길을 가는가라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임찬과 춘길은 현철의 사랑은 나비인가봐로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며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무대를 꾸몄습니다. 그러나 마스터들은 좀 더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존재감을 드러낸 춘길의 손을 들어줬는데요. 춘길은 톱 세븐에 들어갈 것임이 확실해 보입니다. 이지훈은 이 연속 진을 차지한 천록담을 지목해 오승근의 내 나이가 어때서로 유쾌한 무대를 꾸몄습니다. 천록담의 우세를 예상했던 장윤정은 이지훈의 반전 리듬감, 춤 실력을 칭찬했는데요. 이들 무대는 흡사 콘서트 같았으며 역시 천록담은 내공이 단단해 보였고 여유 있는 무대로 관객을 들었다 놨다 했습니다. 이정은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면서 천록담으로 개명하였고 신장암을 극복한 스토리도 가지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번 오디션을 통하여 제이의 가수 인생을 펼쳐나갈 것 같습니다. 배우이자 가수인 이지훈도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를 통하여 시청자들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킨 것 같습니다. 한편 대국민 응원투표 일, 이 위를 다투는 참가자 경계대상 일 순위 김용빈, 손빈아의 대결도 큰 관심을 끌었는데요. 동갑내기에 이름도 용빈으로 서로 같은 두 사람은 진성의 내가 바보야로 정통 트로트 대결을 펼쳐 마스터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김연자는 두 사람 무대가 완벽했다고 했고 주영훈은 손빈아를 트로트의 교과서라고 극찬했습니다. 진성도 처음 이 노래가 나왔을 때 완성도 있게 노래를 부르지 못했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갈등이 생겼다. 오늘 두 분을 보고 제가 배웠다라고 평했습니다. 손빈아는 백십 점으로 사십 점을 받은 김용빈을 큰 점수차로 이겼는데요. 김용빈은 크게 실망했을 수도 있겠으나 이런 일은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므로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무대에서 얼마든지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김용빈은 출중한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지금까지 대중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측면이 있었으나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를 통하여 인지도를 높였고 인기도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앞으로 가수 생활하는데 과거와는 확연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최재명이 박지후를 지목해 음색 강자들의 대결이 성사됐는데요. 열네 살 차인 두 사람은 오승근의 있을 때 잘해로 예상 밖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계속된 경연에 두 사람의 목은 안 좋은 상태였지만 주영훈은 실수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선 것 같다. 박지후도 지금까지 부른 노래 중에 가장 안정적인 바이브레이션으로 불렀고 최재명도 소리하는 사람들의 버릇을 버리고 리듬을 탔다. 쇳소리가 오히려 더 유니크하고 기분 좋게 들리게 했다라고 평했습니다.
최재명은 백사십 점을 얻어 백삼십 점 차로 박지후에게 압도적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충격적인 점수 차이지만 오디션에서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오승근은 있을 때 잘해라는 노래가 한참 뜰 때 이혼율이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라고 약간의 뻥을 섞어 말했는데요. 당시 있을 때 잘해 노래가 그만큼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는 의미입니다. 미스터트롯 경력직 추혁진, 남승민의 대결도 성사됐는데요. 두 사람은 조항조의 가지마로 성장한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무대를 본 영탁은 너무 막역하고 친한 동생들이다. 두 분 다 너무 성장한 무대를 보여주셨다라고 대견해했고, 조항조도 다른 색깔로 노래를 재해석한 두 사람을 칭찬했습니다. 남궁진, 강훈은 조항조의 만약에로 훈훈한 비주얼과 매력적인 음색으로 한 팀 같은 호흡을 자랑했는데요. 원곡자 조항조는 노래는 듣는 사람이 편해야 한다. 들었을 때 감동적이고 좋으면 되는데 어떤 곡은 선곡에 의해서 불편하게 들릴 때가 있다. 강훈 씨 특히 컨디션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너무 힘들게 표현한 것 같다. 선곡이 조금 힘들지 않았나. 남궁진 씨 부드러운 음악에 감사했다라고 평했습니다. 평가 결과 남궁진은 백십 점, 강훈 사십 점을 받았습니다. 이날 일 라운드 경연 결과에다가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까지 합산한 결과 공동 십삼 위 임찬 강훈, 십이 위 홍성호, 십일 위 이지훈, 공동 팔 위 유지우, 박지후, 남궁진, 칠 위 천록담, 육 위 남승민, 오 위 김용빈, 사 위 추혁진, 삼 위 춘길, 이 위 최재명, 일 위 손빈아가 올랐습니다. 이날 충격적인 이변은 최재명 백사십 점, 박지후 십 점이라는 준결승전 사상 역대급 점수차가 벌어졌다는 점, 그리고 우승 후보로 꼽히던 김용빈은 손빈아와 맞붙어 사십 점을 얻은 데 반해 손빈아는 백십 점을 얻었다는 점 등입니다. 남은 회차에서 어떤 드라마를 써내려갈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최종 진선미를 누구로 예상하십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